공학계의 어벤져스라고 생각합니다. 끈기와 노력과 명성 모든 것을 갖추신 멋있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 곳이라 생각합니다.
하나의 커뮤니티를 이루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멋있고 본받을 만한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분들이 나중에 세상을 구하시지 않을까, 어벤져스라고 생각합니다.
이름부터 너무 멋있지 않나요? 한국공학한림원. 기술 개발에도 매진하시지만 저희에게 좋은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곳이라서 참 든든합니다.
음, 같은 공학 연구자를 걸어가려는 제 입장에서는 내비게이션과 같은 역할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고자 하는 길을 걷고 계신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모여서 기술 개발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영향력까지 발휘할 수 있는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서 자기 분야에 그 정도의 실력을 구축하셨는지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 앞으로 나아갈 세상에서 이런 분야를 좀 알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분야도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이나 중국같이 요즘 강한 나라들이 많잖아요. 한국이 공학으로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학업적으로나 진로적으로나 환경이 많이 변해서 좀 막막하거나 두려움을 느낄 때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처럼 진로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을 때 어떻게 그 고민을 해소해 나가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실패를 익숙하게 받아들이지 못하는데 많은 실패를 겪으셨을 때 어떻게 다시 재시도를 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떤 생각과 어떤 이제 비전을 가지고 본인을 발전시켜서 그런 역량과 그 정도의 클래스에 도달하셨는지 좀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이미 정말 많은 선배님들께 조언을 듣기도 했고 동기들로부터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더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들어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공학을 사랑하시는 여러분이라면 누구나 YES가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 간의 교류, 과학의 배움 같은 것들도 모두 얻어갈 수 있는 단체니까
YES 활동을 통해서 되게 많은 좋은 사람들이랑 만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꼭 YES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활동들을 집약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과 밖에도 여러 가지 전공들과 분야가 알려주는 그러한 지식들도 겸양을 해서 조금 더 폭넓은 시야와 식견을 가진 그런 공학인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공학적 역량과 리더십만 있으시다면 언제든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